제목은 사랑이란 이런 제목입니다. 사랑이라는 개념이 성립되려면 혼자서는 안 되고 상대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쉽게 말해서 상대한테 홀딱 반한 것을 이 세상에서는 사랑이다 이렇게 하는 거죠. 홀딱 반했다 하는 것은 뭔 뜻이냐 하면 자신의 이익을 생각하지 않고 있다는 뜻입니다. 어떤 분은 아주 나이가 들어서 아주 사십 대도 결혼 안 한 분도 계신데 <laughs> 예, 결혼하고 싶다고 그렇게 간절하게 원하는데 말을 바꾸세요. 결혼하고 싶다 하지 말고 사랑하고 싶다고 이야기하세요. 누군가, 누군가에 푹 빠지고 싶다고 해야 돼요. 그럼 누군가 푹 빠지려면 방금 이야기한 것처럼 자기 자신한테 푹 빠지면 안 되게 돼 있어요. 아낌없이 헌신하고 아낌없이 희생할 때 그 관계를 가지고 사랑이라고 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면 상대방 그, 그걸 가지고 이용하면 어떻게 되느냐. 상대방이 나의, 나의 이 헌신을 이용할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그거는 아직도 자기 이익을 챙기고 있기 때문에 진정한 사랑이라고 볼 수 없어요. 내가 한 만큼 저쪽에서 잘해줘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건 온전한 사랑이 아니죠. 나를 실컷 이용해도 나는 상관없어요 정도가 돼야 그게 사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예, 진짜 결혼하기 전에 사랑해야 된다면 예, 결혼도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꼭 그렇게까지 사랑, 결혼해야 되는가 <laughs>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그 정도까지 손해보면서 일방적 손해를 보면서 그렇게 할 수 있는가 예, 한번 고려해 봐야 되죠. 그 나이가 사십이 됐으니까 그런 걸 고려하지만 이십 대에 결혼한 사람은 둘 다 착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나는 상대방을 사랑한다고 착각을 했고 상대방도 사랑한다고 착각했는데 막상 만나보니 거래였던 것을 <laughs> 흥정이고, 예. 일종의 상호 이익, 이익을 위해서 서로를 이익을 위해서 동업하는 식이 되어버렸죠. 사랑이라는 그 빌미하에. 그리고 왜 이, 이 세상에는 이렇게 사랑을 찾는 것은 본인은 사랑할 생각 없이 일방적으로 그 이상적인 개념, 사랑을 일방적으로 받기만 하고 싶은 욕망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인간에게는. 그러니까 이게 거래가 되는 거예요. 조금 사랑해 줄 테니까 너는 나한테 많이 사랑해야 된다는 그런 노림수가 있어요.
그 노림수가 없더라도 결국은 겨, 결과적으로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돼가면 나는 바보 아니야. 일방적으로 주기만 하고 받는 것은 조금 받았으니까 나 이젠 정신 차렸다. 나는 더 이상 바보 되기 싫어. 나도 챙, 챙겨야지 라고 사랑한다고 결혼해놓고는 나중에 자기 이익을 또 따로 챙기고, 그게 인간의 본성으로 돌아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건 이 세상에 사랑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사랑이 없는데 사랑을 원한다는 그게 이제 이게 골칫거리가 되는 거예요. 사랑이 없으면 사랑을 기대 안 하면 되는데, 사랑은 없다, 없, 없는 걸, 없다는 것을 짐작을 하면서도 누군가 나를 지독하게 사랑해줬으면 좋겠다는 사랑받고 싶은 이 욕구는 또 생기거든요. 그 인간이라는 것이 욕망이기 때문에 매사가 참 비현실적으로 살아가요. 용, 지 욕심만 챙긴다 이 말이에요. 그걸 뭐라고 하면 그걸 환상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환상이라는 것은 끊임없이 자기를 절대자로 만드는 식으로 그걸 자시, 자기 지시적 순환이라고 하는데, 나를 지목해서 끊임없이 모든 게 나 위주로 잘 돌아가기를, 내가 기대하는 잘 돌아가기를, 현실이 그렇게 되기를 바랄 때 그 현실은 환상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경우에만 그건 그런 뜻이 펼 수 있느냐 하면 본인이 세상을 만들면 돼요. 처음부터 세상을 만들 때부터 자기 지시적 순환 쪽으로 내가 뭘 내놓더라도 역시 나의 영광을 위해서 되돌아오기를 바라는 식으로 자기가 이 창조에 관여를 했으면 그런 나만 사랑해달라고 요청할 수 있는 그만한 권한이 있습니다. 근데 이 세상에 어느 인간이, 어느 인간이 이 세상 창조하는데 관여했습니까? 지가 별을 만들었습니까? 달을 만들었습니까? 지가 시간을 만들었어요? 안 그러면 공간을 만들었습니까? 뭘 만들었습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욥 보고 하는 이야기예요. 네가 이 만들 때 네가 기여한 게 뭐가 있느냐? 욥아, 한번 대답해봐라. 추궁하는 겁니다. 내가 다 판 짜고 내가 다 놓은 그 바당에 그 무대에 네가 덜렁 태어나서 이 그게 놀아날 뿐이지 네가 네가 인생 무대를 네가 만들었냐 이 말이죠. 욥이 입이 있어도 할 말이 없죠. 유구무애라 하는 겁니다. 사자성어로. 입이 있어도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그냥 인간하고 대결할 때는 니 잘했다 내 잘했다 했는데 친구들하고 이야기할 때는 막상 친구가 퇴장하고 하나님 등장하니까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이 만만한 게 인간이라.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되는데 자꾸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오지 않고 만만한 게 인간이라고 자꾸 인간들 붙들고 니 잘났네 내 잘났다 하면서 인생이라는 세월을 허송세월하고 있어요. 조금이라도 잘난 기분으로, 잘난 느낌으로 한번 살아보겠다고 버티는 겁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서는 그걸 뭐라고 하냐 하면 그걸 이 세상 어둠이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어둠. 그리고 이걸 요한, 같은 요한복음인데 요한 일서 일 장에서는 뭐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냐면은 일 장 팔 절에 만일 우리가 죄 없다 하면 스스로 속이는 것이다. 이 말씀은 뭐냐면은 요한 일서라는 편지 자체가 우리에게 배달이 될 때는 우리로 하여금 더 이상 네가 너를 속이는 그 헛된 짓을 멈춰라는 뜻입니다. 네가 맨날, 맨날 너 자신을 속이는 그런 잘못된 짓은 이제는 주, 이 말씀 앞에서 스톱을 하라는 거죠. 요한 일서가 편지를 배달돼도 듣고 난 안 들은 걸로 하겠습니다. 이래가지고, 예? 뭐 바빠서 요한 일서 못 봐서 이래 돼버리면 그 사람은 너는 너를 속이고 있다고 지적질하는 편지를 덮었으니까 그 사람은 지금 뭐하고 있는 중입니까? 날마다 남들 앞에서 자기 자신을 속이면서도 안 속인 척하고 있는 위선을 떠는 생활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모든 것이 어두움이고 뭐 주님 앞에 전부 다 죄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 죄가 있으면 죄가 있으면 뭐가 당연히 있어야 돼요? 벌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면 우리는 평소에 위선자로 죄 있는 인간이라면 우리가 이 땅에서 잘 되리라고 기대하는 자체가 이거 터무니없는, 이건 사탄이 심어준 이거는 배, 배역이고 반발이고 반항심입니다. 죄는 지어놓고 벌은 안 받겠다. 이 무슨 더러운 심보가 이런 심보가 다 있어요. 그것도 하나님 만든 이 깨끗한 세상 위에서, 예? 거기에 혜택 입으며 살아가면서도 난 하나님하고 상관 안 하겠다. 난 이제부터 예수 믿, 예수 믿는가 봐라. 뭐, 뭐 잘났다고, <laughs> 뭐 잘나고 그걸 자랑, 그것도 자랑이라고 큰 소리 하냐, 이 말이죠. 마땅히 하나님 영광 돌리는 것이 피조물의 마땅한 도리 아닙니까? 근데 그, 그거 요청했다고 마지못해 교회 기 나, 뭐 교회 뭐 기 나오진 않지만 교회 나와가지고 그것도 후딱딱 집에 가기 바쁘고 그것도 안 들으려고 나 안 들으려고 해가지고 인터넷만 인터넷 해다가 인터넷 그것만 들으면서 맨날 그 인터넷 듣다가 딴짓하고 딴짓하고 화장실 왔다 갔다 하고. 그게 도대체 뭐가 불만, 도대체 뭐가 불만입니까? 이게 인간의 본성은 뭐냐면 이게 마귀의, 마귀의 자식이 되어 보니까 뱀의 새끼가 되니까 나는, 나는 사랑하겠다고 말도 안 되는 우격다짐을 부리는 겁니다. 성경은 사랑, 주님의 그 사랑이란 이 세상에는 없다는 것을 밝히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거야. 십자가 예수의 피 앞에서 우리가 죄 없다고 속이지 말자라는 이 소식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사랑입니다.